네, 안녕하세요. 정조커입니다. 우선은 할고서 필 1렙 상태로 4초각까지 <laughs> 무리해서 해줬고, 이게 지금 저희 기사단의 기사단장님 후티푸스님이 추천해준 덱이어가지고 요거 한번 해볼게요. 이게 근데 CC에는 엄청 약할 것 같은데, 운영을 어떻게 해야 되나? 처음부터 공격을 때리지 말고 고서로 먼저 랭크업이나 소멸 먼저 넣고 다음 턴을 봐야 되나? 우선 상대가 debuff 쓰면은 뭐 무조건 rank up 될 테니까. 이렇게 이거 AI인가 보다. 3debuff 안 넣는 거 보니까. 그러면은 이렇게 해가지고, 아, 딜이 세긴 세다.
今度こそケリをつける。
<laughs> 나 3debuff 넣는 줄 알았는데. 아유, 죄송합니다. 점화 붙은 상태에서도 그냥 얄짤없이 딜이, 와, 엄청나게 박히네. 아까랑 거의 비슷하게 됐네요. AI?
와, 딜이 진짜 세다.
諦めるのはまだ早いです。はあ、
아, 그냥 이거 합쳐가지고 필 채울걸.
みんなのためです。
아, 쉴드 깨질 줄 알았는데 안 깨지네. CC만 안 걸리면은 <laughs> 진짜 세긴 하네요. 딜뽕은.
이거는 이렇게?
悪夢から覚めることはできない。
그럼 정화할 텐가? 정화하겠지? 로멜 카드 2장.
今度こそケリをつける。今度こそケリをつける。
<laughs> 세긴 진짜 세네.
これは警告だ。ああ、
今度こそケリをつける。
俺の勝ち。
이런 식으로 딜찍누로 운영하는 것 같아요. 대충 다음 턴에 CC 안 들어오길 바라면서. 그러면은 류드시엘을 로멜한테, 그러면 상대 방어 관련 깎는 게 안 되니까 생각보다 딜이 좀 덜 나올 테고. 관통덱이다.
悪夢から覚めることはできない。
이거 생각보다 딜이 꽤 나오네. 이거 잠깐만, 고석개?
쉴드인가? 아니네. 와, 크리가 안 터졌어. 이거 한번 그러니까 2성짜리 두 번 쓰고 이거 써가지고 마메를 죽일까? 아, 그렇게까지는 안 오, 되겠다. 와, 진짜 딜뽕. 아이고. 시원시원한 맛은 있네요. 요거 근데 내가 볼 때는 상대가 스턴이나 석화 있고 막 그러면은 많이 까다로울 것 같고, <laughs> AI 잡을 때나 좀 시원시원하게 딜뽕 보는 맛? 그런 거 있을 것 같고요. 재밌는데? 그리고 장날킹 덱 상대하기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 하면은. 아무튼 좀 더 다양한 덱들 생각해보고 또 영상 찍어서 올리도록 할게요. 안녕히 계세요.